2015년 발생한 규모 7.8의 네팔 대지진 기억하십니까? 지진 발생 이후 지난 3년간 네팔 지진 피해 지역에서 구호 활동을 해오던 월드비전이 지난달 30일로 지원 사업을 종료했습니다. 3년의 활동과 성과를 들어봤습니다. 보도에 박건희 기자입니다.
2015년 4월 네팔에서 발생한 규모 7.8의 대지진은 9천여 명의 목숨을 앗아가고 약 800만여 명에게 피해를 미쳤습니다. 국제 NGO 단체 월드비전은 지진 직후 피해 지역으로 들어가 카트만두, 박타푸르, 신투팔초크 등 10곳에서 구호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지난 3년간 주민들이 거주할 수 있도록 300여 개의 집을 세우고 2만 가구 이상의 주거지 설립을 지원했습니다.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 10여 개의 보건소를 설립하고 376명의 보건 인력을 배치했습니다. 학교를 직접 방문해 다시 발생할 지진에 대비한 대피훈련을 실시하고 지진 트라우마를 겪는 아이들에게 심리치료를 실시했습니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사 약 1,200명에게 트라우마 아동케어, 아동 친화적 교육활동 등 다양한 교사 맞춤 교육을 제공했습니다.
일회성적인 어떤 일방적인 지원이 아니라 주민 스스로가 어떤 무너진 지역사회와 집을 다시 재건하고 또 그런 재난을 다시 발생했을 때 회복할 수 있는 힘을 키울 수 있도록 제가 지역 정부나 지역사회 주민들과 함께 노력을 했고요.
월드비전은 모든 구호 활동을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진행하고 월드비전이 세운 모든 시설들을 현지인들에게 이양했습니다. 또 식수시설을 설치해 마실 수 있는 물을 제공하고 현지인들이 스스로 운영할 수 있도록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주민들 가운데 화장실이나 식수위생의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들을 대상으로 해서 화장실을 지어주고 또한 지역 주민들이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식수시설을 만들어줘서 그 마을이나 지역사회에 식수원이 공급될 수 있도록 하였고요.
네팔의 많은 사람들은 월드비전의 구호 활동에 큰 감사를 표했습니다.
हामीले यो ट्रेनिङ पाएर चाहिँ अब हामीले गाउँघरमा चाहिँ एकदम धेरै आमा बच्चाहरूको चाहिँ एकदम धेरै सुधार गरेको छु।
नयाँ कक्षामा पढ्न आउँदा मन राम्रो हुन्छ।
छोटो रूपमा भन्नुपर्दा बाल संरक्षण समितिले बालबालिकाहरूले फोर्सको रूपमा उनीहरूलाई अघि बढाउने कार्य गर्दछ।
네팔 지진 피해 지원 사업은 처음 계획했던 3년의 기간을 마치고 종료됐습니다. 하지만 월드비전은 지난 15년간 네팔에서 진행해오던 아동, 여성, 보건 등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국제구호팀 김동주 팀장은 네팔을 포함한 세계 재난지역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